체중이동 잘 안 되시는 분들, 왜 체중이동을 해야 되고 체중이동을 어떻게 하면 괜찮은지, 어떻게 연습을 해야지 훨씬 우리가 효과적인지 제가 레슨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백스윙을 하고, 자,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이 시작될 때 하체, 상체, 클럽 이렇게 시퀀스가 시작이 돼야 된다라는 거는 너무 잘 알고 계시는데요. 대부분 이제 우리 골퍼분들을 보게 되면 너무 제자리에서 상체로만 이렇게 스윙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첫 번째는 연습 스윙을 할 때부터 항상 백스윙에서 왼발을 자꾸 이렇게 디드라고 합니다. 디드라고. 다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체중 이동이라고 하는 게 일단 스윙의 축이 머리가 이동을 하거나 뭐 어떤 머리가 뒤집어지거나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일단 제가 하는 체중이동 연습 첫 번째는요. 자, 발을 모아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서 발을 먼저 이렇게 벌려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발을 벌림과 동시에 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 스윙을 할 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백스윙을 시작하면서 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디디면서 우리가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건데요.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하게 되면 일단 저는 훨씬 더 왼발을 딛기가 수월하다고 생각을 해요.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스텝 드릴도 있고 heel up 드릴도 있고 여러 가지 드릴들이 있지만 제가 하는 어떤 체중이동 연습 방법에서는 가장 좋고 훨씬 효과적인 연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순서를 보자 그러면, 자, 어드레스에서 발을 모으고 백스윙을 하면서 발을 벌리고 디디면서 다운스윙이 시작이 되고 임팩트 이후에 발을 차면서 약간 높아지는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스윙인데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막연하게, 자, 공을 치면서 왼발을 딛는 거는, 자, 백스윙하고 디딜려고 하면 일단 머리가 움직이죠. 백스윙을 하고 디딜려고 하면 머리가 움직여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연습을 할 때 백스윙, 발만, 백스윙을 하고 발만 디뎌지는 느낌. 그래서 벌리고 스윙하는 느낌. 그리고 쳐보는 거죠. 자, 백스윙 쳐보는 거예요. 쳐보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다운스윙이 시작이 될 때 백스윙 올라갔을 때 뭔가 먼저 자꾸 디딜려고 하고 무릎이 열리는 효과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올린 상태에서 디뎌주고 차주고, 이 시퀀스를 맞추기 위해서 항상 백스윙 올리고 디뎌주고 임팩트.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백스윙을 할 때 체중이 6, 7, 8, 예를 들어서 5대 5로 섰다면 6, 7, 8, 9, 10 이런 느낌은 아니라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체중이 시작할 때 어느 정도 한 1부터 9까지가 다 이동을 했다면 이미 다운스윙 시작하기 이전에 체중은 먼저 출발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올라가면서 이미 벌써 올라가는 한 중간 정도에서 체중은 시작이 돼야 된다. 그래서 일단 프로 선수들을 보게 되면 한 반 템포 정도 쉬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이런 느낌, top에서 이런 느낌. 그래서 이 연습을 하기 위해서 발을 모아놓고 벌리고 스윙하고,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항상 어드레스 쓴 상태에서 올라가서 살짝 체중이 먼저 왼발로 이동하는 그 느낌을 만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일단 체중이동 연습에 가장 제가 봤을 때 효과적인 거는 항상 발을 모아놓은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면서 벌려보는 이 연습을 해보신다 그러면 훨씬 더 좋은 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